이제 며칠 후에는, 이제 이번 금요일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기의 몸으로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돌아옵니다. 아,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신 곳은 그 유대 땅의 한 중심이 아니고 변방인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시면서, 물론 거기서 자라셨죠. 그리고 활동하시면서 또한 제자들도 이 갈릴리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중요한 제자가 열두 명인데 이 열두 명 중에 열한 명이 갈릴리 출신이라고 합니다. 오직 유대 출신은 가룟 유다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이 갈릴리를 중심으로 활동하시고 갈릴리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에서 초기에 활동하신 것과 또한 갈릴리에서 그 중요한 제자를 부르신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일터의 현장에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처음에 네 제자들은 일을 하는 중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던지고 있었다라고 하고 있고, 야고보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물을 깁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는 일찍부터 이 제자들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를 전하기 위해서는 혼자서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찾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탁월한 능력을 가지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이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모든 속마음을 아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고 사람들을 다 이렇게 보셨던 거죠. 예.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부른 모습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전해 주시고 있는데, 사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라오는 데는 간단한 것은 아닙니다. 본문에 나온 것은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니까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정말 간단하게 나와 있죠. 그러나 그렇게 간단한 것은 아닙니다.
아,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모의 아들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촌수로 따지면 이종사촌이죠. 아, 이모의 아들들, 가깝게 지냅니까? 멀리 지냅니까? 비교적 가깝게 지낼 수도 있고 어려서부터 아는 사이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을 미리부터 아셨습니다. 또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었습니다. 또 베드로는 아주 유능한 어부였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과 전혀 모르는 관계가 아니었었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해변에 오셨다가 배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습니다. 아, 이 베드로의 이 집에 가보면 옛날 집터가 있는데 상당히 집터가 넓어요. 그런 걸 보면 베드로가 고기를 많이 잡았던 어부였구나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열심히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 부르시는 모습이 이 본문에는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 말씀을 보면 그렇죠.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제 고기를 잡으러 나가서 거기서는 보통 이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을 때 밤, 밤에 고기를 잡기 때문에 밤새워 그물을 던졌는데 그날 밤에는 한 마리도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날이었죠. 얼마나 이 어부들에게 허탈했겠습니까? 그런데 아침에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배를 빌려 타시고는 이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당시의 이치, 상식, 경험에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침에 깊은 데 고기가 있을까? 그러나 베드로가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가서 그물을 내렸어요. 근데 이 그물을 내렸는데 어떤 일이 있냐면 정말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았던 고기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것처럼 다 잡은 것입니다. 정말 자기 혼자 자기들 둘이 그것을 끌어당길 수가 없어가지고 저기서 그물을 깁고 있는 야고보와 요한을 불러서 도와주게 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셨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자기들이 죄인인 것, 특별히 부족한 사람인 것을 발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자 베드로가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또 이와 같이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사실 베드로가 부르기, 부를 때 그물을 깁고 있었는데 그들도 베드로와 야고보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예수님께서 부르시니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 사람들은 모두 이 고기잡이, 자기들의 생업에 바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의 가족과 지역사회를 위해서 분명히 할 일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부들이 고기를 잡아야 지역 사람들이 그 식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풍성한 식탁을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할 일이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부르시자 그들이 따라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런데 누구를 부르시냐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할 일이 없어서 그냥 유유자적하는 사람들, 빈둥거리는 사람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생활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하는 사람들을 일하게 놔두고 분명히 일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 불렀으면 얼마나 뭐 이 조화가 된다고 할 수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꼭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사실 결단이, 결단이 필요한 사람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뭐 명문 가정에서 태어났거나 또는 아주 탁월한 교육, 좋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아니었을지라도 자기의 일에 성실하게 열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장 적합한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주님은 부르셨고 그들은 즉시 따라 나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이미 아시고, 이미 아세요. 막 즉흥적으로, 물론 전능하신 능력이 있으시지만 즉흥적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미 아시고 무슨 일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사람을 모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은 사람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얻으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얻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얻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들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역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해주시는 천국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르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다른 길로 가던 사람들을 부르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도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뭐 바리새인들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까? 사두개인들 나름대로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에세네파들 얼마나 하나님 잘 믿는다고 노력했습니까? 이렇게 유대 배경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각처에 어디 있었는지 나는 정말 신에게 가까이 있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로 신을 찾고 신과 가까이 이 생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바리새인만 봐도 어떻습니까? 그들은 정말 안식일 아주 철저하게 지킨다고 지키고 있었습니다. 또 이 심지어 이 안식일에 병을 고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 만큼 아주 이 얼마나 이 엄격하게 자기들의 계율을 존중했습니까? 또 그것뿐만 아니라 안식일들은 아니 이 바리새인들은 죄악, 이 죄악이 있다고 생각되는 곳에는 근처에도 가지도 가, 않았습니다. 그냥 이 세속에 물들지 않고 열심히 생활하려고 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물론 에세네파가 그랬지만, 예. 정말 열심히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나름대로 열심을 냈어요. 정말 열심을 낸 사람도 있었지만 그 열심이 최선은 아니었고 그 열심이 꼭 정확한 열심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열심을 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잘못된 열심을 냈고 이 사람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역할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정말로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약에 바리새인들이 정말 믿는 것이 예수님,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다면 사실 예수님께서 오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께서 오시기로 다 예언이 되어 있었고 바리새인들은 잘못 믿는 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 아셨었지만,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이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 바리새인 자꾸 이야기 나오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왜냐하면 열심히 나름대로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지만 이 사람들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 전형적인 자기 중심적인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특징은 어떻게 하면 자신만 깨끗하면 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대속하는 이웃사랑이 없다면 그 구원이 완성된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나 자신은 죄를 안 지어야 돼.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정말 대속하는 이웃사랑, 그 이웃사랑을 알 때 구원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너라. 그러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 예수님을 따르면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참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사람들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사람들이 천국의 백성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것. 그래서 또 그 사람들이 또 예수님의 제자를 또 만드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본문의 세 번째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중요한 일을 하셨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치는 것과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과 병든 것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신 것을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는 교회의 중요한 사역입니다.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이 세 가지 일은 오늘날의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의 모델입니다. 이 교회의 세 가지 중요한 요소는 가르치는 것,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 또 이 병든 자를 고치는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예배와 교제, 친교 이 두 가지를 더해가지고 교회의 중요한 오 대 사명, 그러니까 가르침, 또 복음 전파, 그 다음에 이웃 봉사, 이웃에게 대한 봉사, 그 다음에 예배와 친교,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제 순서를 바꾸어서 중요도를 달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다 하셨는데 특별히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를 하셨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병든 것과 약한 것을 다 고치셨다. 아, 여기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그 다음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나오는데 회당에서 가르치신 것은 무엇일까요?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아, 이 회당에서 무엇을 가르치냐면 당시에 이 회당은 예배와 교육의 중심지였습니다. 회당은 학교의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가르치셨는데 여기서 중요한 교육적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에서는 뭐 토라를 가르친다, 탈무드를 가르친다, 또는 미시나를 가르친다, 이렇게 중요한 신앙교육을 가르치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였는데 거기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중요한 것을 가르치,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제대로 가르치셨다 이것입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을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람들이 잘 못 가르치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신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 진리죠. 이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또 교인은 이 진리를 가르쳐주는 역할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잘못된 이단, 사설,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제대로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또 그런 중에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 참 가르치는 중에 전파할 수가 있고 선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모든 각종 병을 다 고치셨는데 이 고쳐주신 것 중에는 심한 것들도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들, 간질하는 자들, 중풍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사실 귀신 들린 자들, 간질하는 자들, 중풍병자들 오늘날도 이거 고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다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육체적인 질병, 정신적인 질병 또는 영적인 질병까지도 다 고치신 것입니다. 그러자 각종 환자들이 다 모여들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는데 그 병자를 고치신 그 기사들은 이 복음서에 뒤로 갈수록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자 이 갈릴리 지역뿐만 아니라 저 북쪽에 있는 수리아 지역 또는 요단강 건너서 데가볼리 지역, 이방인 지역, 여기까지 소문이 다 납니다. 유대 지역에 소문이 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소문이 나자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습니다. 이방인 지역에서도 모여들어서 예수님께로 왔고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사실 오늘처럼, 오늘날처럼 이 병원과 의약품이 발달하지 않은 시대에 병을 고치는 것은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못 고치는 병이 있다면 이제 교회에 와서 고침받기를 원하는데 당시에 못 고치는 질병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치료받기 위하여 왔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는 예수님께서 하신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바로 전하고 제대로 가르치고 진리를 전파하고 병든 사람들을 고치는 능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병은 목사가 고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한 사람이 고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친다는 것을 알면 교회가 바른 믿음을 가질 때 그 병 고치는 사역을 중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셨다는 말이 이 θεραπεύω라는 말로 되어 있는데 이 θεραπεύω라는 말이 테라피, 그 말이 여기서 나와요. 근데 이 말이 성경에서는 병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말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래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쓰기는 시중을 든다, 봉사한다, 섬긴다 이런 말로 쓰이는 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것은 완전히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완전히 제대로 섬겨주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라고 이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섬긴다라고 하신 말씀 많이 하셨죠. 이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 그 섬긴다는 말과 여기서 쓰인 θεραπεύω라는 말이 다르긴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정말 병자들을 섬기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병자들을 다 고치셨는데 이렇게 섬긴다는 말을 쓰기도 한 것입니다. 아, 요즘에 병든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교회로 옵니까? 병원으로 갑니까? 아, 병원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병원에서 더 잘 고치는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병든 사람들을 병원에 못 가게 하면 그건 어, 또 고, 고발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적극적으로 병을 고치지는 않는다고 할지라도 병자들을 잘 섬길 수는 있습니다. 특히 병자들을 위로하고 동정하고 안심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세상에는 마음이 아프고 염려하고 근심과 걱정이 심해서 일어나는 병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앓고 있는 이 많은 속병들, 대부분의 속병들이 염려와 근심, 걱정 때문에 일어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교회는 정말로 잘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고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제대로 된 방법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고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임재를 체험할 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오셨을 때 모든 질병은 낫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 중에 설교 끝나고 본문을 묵상하는 것, 또 예수님의 임재를 묵상하는 것, 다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이 오늘날도 이 땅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 예수님의 임재, 특별히 임마누엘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다. 이 예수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들, 또한 우리 모든 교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묵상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열심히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그들이 그물을 다 버려두고 심지어 아버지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간 야고보와 요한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시는 모습과 예수님을 따르는 이 네 명의 제자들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각 지역에 다니시면서 가르치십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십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또한 모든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이 모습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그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제자로 삼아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아시고 제자로 부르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안드레와 요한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주님을 전적으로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 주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 또한 진리를 가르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진리를 알게 힘쓰게 하시고 또한 진리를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들, 아픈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을 잘 섬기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병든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온전한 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 주님, 우리들이 우리 예수님의 함께하심, 예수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님과 늘 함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온 땅에 우리 하나님의 평강, 주님의 임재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